안녕하세요. DS_Eleven입니다. 오늘 영상은 프로축구선수를 꿈꾸는 유소년 축구선수부터 성인 축구선수들까지 꿈을 이루는데 도움이 되고자 하는 마음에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축구선수를 꿈꿔본 사람이라면 가슴에 태극마크를 달고 국가대표로 수많은 관중들 속에서 경기를 하는 꿈을 꿔본 적이 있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유소년부터 축구선수를 시작해서 국가대표 축구선수로 성공할 확률은 약 0.3%, 프로축구선수가 되기위한 확률은 약 0.7%. 이렇게 축구선수로 성공하기가 정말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그리고 실력이 있다고 성공을 확신할 수 없는 게 축구입니다. 그래도 성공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부분이 실력이겠지만 그 외에도 행운, 시기, 인복 등 모든 게 맞아 떨어져야지만 성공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그만큼 축구선수로 성공하는 길은 어렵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어려운 축구선수로 성공하기 위해 가장 확률 높은 이것을 꼭 키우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축구로 성공하기 위해 가장 확률 높은 이것이란 무엇일까요? 바로 선수 개인의 특징, 장점입니다. 축구선수를 키우시는 학부모님들이나 축구선수들은 본인의 소속팀의 지도자분들이 하는 말 중에 특징, 장점에 대해 들어보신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말의 뜻이 얼마만큼 중요한 의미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구에서 지도자분, 스카우터분, 에이전트분 등 축구선수를 평가하고 영입하는 분들이 축구선수를 실력적으로 평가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무엇일까요? 바로 선수의 특징, 장점입니다. 특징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가장 높이 평가합니다. 그 외에도 연령별 기준에 따라 여러 가지 평가 항목들을 선수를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연령별로 초, 중, 고, 특히 성인으로 올라갈수록 프로팀에 입단하기 위해 실력적으로 가장 중요한 평가를 받는 부분이 선수의 특징, 장점입니다. 축구에서 특징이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제가 이해하기 쉽게 우리나라 축구선수 분들을 위주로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시그니처 장점, 양발 슈팅, 골 결정력, 빠른 스피드.
박지성 선수의 시그니처 장점, 월등한 활동량을 바탕으로 팀에 헌신하는 플레이. 김민재 선수의 시그니처 장점. 김민재 선수는 사실 장점이 너무 많은 수비수라 그래도 한 가지만 이야기하면 1대1 대인마크. 이런 식으로 본인만의 특별한 무언가가 있어야 축구선수가 실력적으로 평가를 받을 때 높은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특징은 어떻게 만드는 것일까요? 소속팀 지도자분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지도자분들이 이 선수에게 너는 이런 게 좋아, 또는 너는 이렇게 하면 더욱더 플레이가 좋은 것 같아, 또는 이렇게 해보는 건 어때 등 이런 식으로 기술적인 부분에서 또는 플레이 형태의 부분에서 선수들에게 피드백을 해줄 때 선수는 그 말을 잘 기억했다가 본인이 스스로 내가 무엇을 잘할 수 있는지 지도자의 피드백을 참고해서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훈련 시, 경기 시에 다양한 시도를 하면서 본인만의 잘하는 점을 찾아야 합니다. 본인의 특징이 기술적인 부분이 좋은 선수라면 어떻게 발전시켜야 할까요? 제가 이해하기 쉽게 킥을 잘하는 선수라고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기술적인 특징이 킥을 잘하는 선수라면 경기장에서 본인이 잘하는 킥을 잘 활용해서 경기장에서 스스로 본인의 가치를 보여줘야 합니다. 그러면서 경기를 많이 뛰고 경험도 쌓이고 점점 그 선수만의 특징, 장점이 바탕이 된 본인만의 플레이 스타일로 발전해 나갈 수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특징이 있는 선수라면 지금보다 더욱더 특징, 장점에 집중하시고 연습하고 또 연습해서 특징을 더욱더 극대화시켜야만 합니다. 만약에 본인이 특징이 기술적으로 없는 선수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괜찮습니다. 기술적으로 특징이 없어도 성공했던 수많은 축구 선수들이 있습니다. 기술적인 부분이 아닌 플레이 스타일 부분에서 남들과 다른 본인만의 스타일을 찾으면 됩니다. 말 그대로 경기장에서 플레이 스타일을 남들과 다른 본인이 잘할 수 있는 플레이를 찾아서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나는 체력이 좋아서 본인의 포지션에서 다른 선수들보다 많은 활동량을 바탕으로 공격, 수비 시 전술적으로 다양한 역할의 플레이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를 한 가지 더 들어보겠습니다.
경기장에서 본인의 포지션 외에 다른 포지션 2개, 3개 포지션까지 소화할 수 있는 전술적으로 활용도가 높은 멀티적인 플레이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해가 조금 되시나요? 성인이 되신 축구선수분들에게도 아직 늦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기회도 아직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술적인 부분으로 특징이 없더라도 플레이 스타일 부분에서 전술적인 부분에서 본인만의 특별함을 찾을 수 있고 본인의 가치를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럼 아직 특징을 찾지 못했거나 평범한 선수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본인이 경기장에서 남들보다 잘할 수 있는 게 무엇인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또는 본인이 경기장에서 잘하고 싶은 게 무엇인지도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 두 가지를 모두 생각해 보고 훈련장에서, 경기장에서 다양하게 시도해 보고 잘하는 부분 또는 잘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야 합니다. 특징을 찾는 과정에서 수많은 실패와 좌절이 있을 수 있습니다. 수많은 실패 속에서 자신의 자존감도 한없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마시고 분명 본인이 잘할 수 있다는 걸 믿고 계속 노력하고 찾으셔야 합니다. 오늘 축구선수로 성공하기 위한 확률 높은 특징, 장점에 대해 설명해 드렸습니다. 특징을 어렵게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먼저 실천해 보시고 행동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한국에서는 대부분 특징이라고 말하면 예를 들어 슈팅, 스피드, 피지컬 등 이렇게 제한적으로 생각하고 평가하는 경향들이 많으세요. 근데 이렇게 제한적으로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특징은 다르게 말하면 본인만의 특별함 또는 나다움이에요. 전 세계의 수많은 사람들 중에 나라는 사람은 전 세계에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본인이 하는 무언가가 본인만의 특징이 될 수 있습니다. 특징이라는 것은 기술적인 부분이 될 수도 있고 플레이 스타일이 될 수도 있고 아직 나오지 않은 스타일의 선수, 기술적인 선수 등 무엇이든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남들을 따라하기보다 스스로에 대해 생각하고 자기 내면에 대해 더욱 집중하여 본인만의 특별함을 찾아서 축구선수로 성공하는 꿈을 이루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이 지나고 곧 봄이 오고 새로운 시즌은 시작했습니다. 아직 팀을 찾지 못한 수많은 축구선수들이 많이 있습니다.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듯이 하루빨리 그분들에게도 팀을 찾고 운동장에서 본인의 가치를 보여줄 수 있는 봄이 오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주제가 주제인 만큼 영상 내용이 많이 부족했던 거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누군가에게는 전부인 꿈에 대해 이야기하는 데 있어서 제가 좀 더 신중하게 접근하고 사실에 기반하여 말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더욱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고 싶었지만 영상으로 모든 것을 하나하나 담아내기에는 부족함이 있습니다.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꿈을 꾸는 모든 축구선수분들에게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